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팔월 십이일 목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부르실 찬송가는 삼백사십육 장 너 시험을 당해입니다. 찬송가는 형편에 따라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개인적으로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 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시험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거룩한 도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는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그러면서 마귀는 성경을 인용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들에게 명하실 것이다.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마귀는 어디에서나 활동합니다. 거룩한 도성과 성전을 무시로 넘나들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해박합니다. 도스토에프스키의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에 나오는 대신문관은 인간은 기적이 없는 한 무력한 존재이기에 하나님보다는 기적을 구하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혹은 고통스러운 정신적 혼돈의 순간에 자유로운 결정을 하는 존재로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인간도 죽음과 고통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한계에 다다른 절망의 순간 기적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한 말에는 이 같은 속내가 숨겨져 있습니다.
인간을 향한 사랑이나 기대 따위는 집어치우시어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간단하게 기적이나 베풀어 주시오. 당신은 그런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소. 그러면 그들은 당신에게 더 많이 열광할 것이요. 달콤한 유혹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호하게 거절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구합니다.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살다 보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 될 때가 많습니다. 나와 내 가족이 처한 곤경에서 벗어날 수만 있다면 무슨 일이라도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거짓 종교는 바로 그런 마음을 파고들어 곤고한 이들의 삶의 기반을 뒤흔들곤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말하고 환상을 보았다고 말하며 사람들의 허우룩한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 덫에 걸리는 순간 일상은 권태로 가득 찬 공간으로 변하고 늘상 만나는 사람들은 진리를 알지 못하는 가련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자극적인 맛에 길들여진 혀는 담담한 맛을 즐기지 못합니다. 더 자극을 구하고 그 맛을 소비하는 동안 몸은 망가집니다. 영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물 위를 걷는 것만이 신비가 아니라 지금 대지를 굳게 딛고 걸을 수 있다는 사실이 신비임을 알 때 불치병에 걸렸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는 것만이 기적이 아니라 그가 자기 병을 통해 이웃의 아픔에 깊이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도 기적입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공교한 말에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교언영색은 달콤하지만 그 속에 비수가 숨겨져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마귀를 꾸짖어 쫓으셨습니다. 또 성경에 기록되기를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 한마디면 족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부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몸의 힘을 빼고 물에 몸을 맡길 때 물이 우리를 두둥실 떠받쳐주는 것처럼 이해할 수 없다 해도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 우리를 맡길 때 삶은 든든해집니다. 설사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다 해도 낙심할 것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자비하심 바깥으로 추락할 수는 없으니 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삶이 뜻대로 풀리지 않고 세상사 답답할 때면 뭔가 기적적인 일이 벌어져 삶이 일신되었으면 하고 바랄 때가 있습니다. 부질없는 꿈인 줄 알지만 자꾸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는 것은 삶이 부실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이 기적임을 우리는 종종 잊고 삽니다. 일상 속에 깃든 영혼을 보는 눈이 감겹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세상에 가득 차 있는 하나님의 신비를 깨닫는 기쁨을 한껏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난밤 폭풍우가 물러가고 청명한 하늘이 열리는 것이 기적입니다. 어둠에 취해 잠들었던 몸이 새벽빛과 함께 기지개를 펴고 다시 일어나는 것이 기적입니다. 오늘은 자연의 질서를 거스르는 기적을 바라는 허망한 꿈을 버리고 일상의 기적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힘들지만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